가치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 엠피맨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푸딩, 일본 푸딩의 클래스입니다. 와, 일본은 진짜 디저트의 천국이에요. 일단 오늘은 먹방하러 온 게 아니니까 이 푸딩은 영상이 끝난 다음에 제가 먹겠습니다. 취침하기 전, 지금 밤이 좀 늦었는데요. 오랜 기간 엠피맨 저의 일본 휴가를 마치고 이제 귀국을 하게 됩니다. 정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휴가였는데 너무 아쉽네요. 아, 일단 회사를 다니면서 이렇게 장기간 길게 휴가를 가본 적도 되게 처음인 것 같고, 혼자서 이렇게 느긋하게 그것도 일본 도쿄에서 휴가를 즐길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일본에서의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레트로 게임 유튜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레트로 게임이 근접한 이곳에서 숙소를 정했었는데요. 그래서인지 굉장히 구경도 많이 했고 내 집처럼 들락날락 하면서 그 아키하바라에서도 정말 살다시피 했었는데, 그래도 아직도 못 가본 곳이 정말 많을 정도로 아키하바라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나라인 것 같아요. 이런 말 하면 좀 우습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하나의 왕국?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키하바라는 깊게 깊게 파고들수록 정말 무궁무진하게 매니아들의 볼거리와 그리고 소장거리, 기분을 업시키고 예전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문물이 고스란히 간직되어 있는 곳이 바로 아키하바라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아키하바라는 일본의 라스베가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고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다 정도가 아니라 정말 외국인이 약간 좀 과장을 해서 오십 퍼센트는 외국인인 것 같은데 사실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과장이 아니라 그냥 외국인들밖에 없어요. 일본인들도 물론 있지만 외국인이라고 하면은 서양인뿐만이 아니라 그냥 아시아 계통 사람들도 다 외국인이니까 동남아 사람들도 많고 뭐 중국 사람들도 많고, 근데 무엇보다 서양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북미 사람들도 북미 사람들이지만 유럽 쪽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어떻게 하냐고요? 영어 안 쓰니까. 그래서 이 아키하바라는 정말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이 관심 있어하고 즐거워하고 신기해하고 재밌어하는 곳이 바로 아키하바라였습니다. 실제로도 요즘에는 아키하바라가 굉장히 많이 변해서 여러분들이 만약 이곳에 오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하죠.
어쨌든 오늘은 굉장히 뭔가 공허하면서도 조용해지는, 약간 숙연해지는 분위기라 저도 여러분들과 이런 마음을 좀 나누고 싶네요. 되게 긴 휴가 동안 매우 잘 쉬었고요. 릴렉스가 많이 되었고 저로서도 굉장히 지친 심신을 잘 회복했던 기간이었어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서 회사 복귀하면은 이걸 또 발판 삼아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다음 휴가를 또 기다려야죠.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유튜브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저도 굉장히 기쁩니다. 아무튼 만감이 교차하는 지금 이런 기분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또 풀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지금까지 엠피맨의 도쿄 생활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또 한편으로는 한국에 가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또 기대가 다시 되곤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여기 일본이 좋네요. 자, 어쨌든 지금까지 엠피맨의 일본 도쿄 생활 유튜브였고요. 한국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엠피맨이었고요. 푹 잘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밤 되세요. 그럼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See you. 아, 이거 푸딩 먹어야지. 아, 숟갈이 어딨어 이거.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엠피맨입니다. 피니시하네.
It's MPMAN.
Standing in the street alone, alone, alone. Her head was down, face locked onto her phone. And I wished I'd had her number so I could be color unknown. And then I tell her to look into my eyes and never let it go.
As I was about to open her door, I saw the guy that she was waiting for. He had no flowers in his hands and no time to say hello. Hello. If I were in his place, I know I would have kissed her slow.
スーパーポテトの皆さん、韓国のレトロゲームYouTuber 엠피맨です。一緒にコラボレーションしてとても楽しかったです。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